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오 초 지나고 있는데, 자, 제가 어제 방송에서 우리 아이리스의 운전수를 맡은 것으로 추정되는 세력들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이게 완전히 확실한 건 아니다 보니까 요거 제가 확실하게 일정 파악해서 알려주기 전까지는 이거 절대로 매매하지 마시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죠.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일정 파악 방금 전에 전부 다 끝냈으니까 이제부터 제 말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한번 보시면 우리 아이리스의 트랜스퍼 내역인데, 다시 말해서 자금 추적 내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시간은 사 분 전, 그리고 그 옆에도 한번 보시면 코인베이스 핫월렛에서 특정 지갑 주소로 이 자금을 보낸 내역인데 이거 얼마나 보냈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우리 아이리스 코인을 팔백삼십구만 달러, 이 팔백삼십구만 달러만큼 추가 입금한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팔백삼십구만 달러면 한화로 이렇게 백이십육억 원 정도 되는 자금인데, 지금 우리 아이리스 코인의 시가총액이 이렇게 천팔십억이기 때문에 요거 지금 전체 유통 물량의 십 퍼센트가 넘는 자금이 추가로 들어온 겁니다. 자, 해서 이 지갑 주소를 제가 추적해봤더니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그 세력, 그러니까 우리 아이리스에 들어왔을 것으로 추정하던 바로 그 세력이 확실하게 맞았습니다. 자, 이거 지금 벌써부터 돈 냄새가 풀풀 나기 시작하죠. 자, 일단 얘네는 신규 상장 전문 세력이고 예전부터 상당히 특이한 패턴으로 움직이는 걸로 유명한 그런 세력이었습니다. 자, 그럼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일단 상장 초반에는 이렇게 상당히 인위적인 상승을 일으켜주고 개인들이 요거 보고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물량을 바로 밑으로 던져주면서 가격을 시가 밑으로 쭉 빼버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첫날에는 무조건 나와주는 거고, 이런 윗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은 시장에서 악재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이렇게 물량을 던지겠죠. 자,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밑에서 가격이 저렴해진 물량들을 세력들이 싹 다 쓸어 담는 거고, 그렇게 물량이 충분하게 확보되면 그때 이제 강력한 슈팅. 자, 이게 우리 아이리스에 들어온 세력들의 고정 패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래서 간단한 예시 한번 훑어보면, 자, 구월 중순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우리 아반티스, 이 아반티스가 이번에 아이리스의 운전수를 맡은 세력들의 바로 전 작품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상장 첫날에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바로 밑으로 쭉 빼버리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바로 나와주고 있죠. 자, 요거에 겁먹은 개인들이 공포심에 물량을 던지는 패닉 셀 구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와주고 있고, 그렇게 가격을 시가 밑으로 빼준 뒤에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보시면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연속으로 출현하는 거 요거 지금 보실 텐데, 이게 이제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었고 이 매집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저점 대비 이백 퍼센트짜리 강력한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 자, 이게 우리 아이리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고정 패턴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아이리스 홀더분들 이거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 아이리스에도 이렇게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와줄 거고 이 아반티스처럼 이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현재가 대비 팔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요 정도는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은 하덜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세력들이 이렇게 무작정 올릴 거다 그래서 아무런 준비도 안 하시고 애매하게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이 어딘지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찔끔 수익 난 구간에서 무서워서 먼저 팔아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세력들이 차트를 흔드는 구간, 그러니까 이쯤에서 이런 구간에서 무서워서 여기에서 던져버리는, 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정말로 간곡하게 부탁드리건대 이 세력 일정은 필수로 확인하시고 그 후에 매매 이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아이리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 비밀 일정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십일월 이십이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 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신뢰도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십일월에 우리 아이리스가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될 거고 이 김치 프리미엄도 있고 해외 가격 연동이 불안정한 한국 거래소에서 이 상장 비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짧으면 이틀 길면 이 주 동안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심해서 매수매도 오더 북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아이리스 같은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여기 메모장에 적혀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오육공 오사삼칠 이 번호로 아이리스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아이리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 비밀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두 눈 뜨고 남들 돈 버는 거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제 인생 신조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